안녕하세요. 셀퍼럴 인포입니다. 트레이딩할 때 수수료와 기능 때문에 답답하셨죠? 오늘은 세계 삼 위 거래소 오케이엑스에서 무려 오십오 퍼센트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국내 거래소에서는 더 이상 마진거래가 불가능합니다. 코인원도 도박 혐의 조사로 서비스를 종료했었죠. 하지만 오케이엑스는 최대 백이십오 배 레버리지까지 지원하며 조건 없이 누구나 자유롭게 마진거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오케이엑스는 usdt 기반 무기한 계약을 제공해 비트코인 시세 변동과 무관하게 안정적으로 포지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알트코인 시장에서도 자체 유동성이 높아 slippage가 거의 없는 깔끔한 체결이 가능한 것도 강점입니다. 오케이엑스의 수수료 구조는 더욱 매력적입니다. 지정가 영 점 영영구, 시장가 영 점 영이이오라는 업계 최상위권 수준을 자랑합니다. 여기에 정기적으로 준비금 증명을 공개해 투명성과 안전성까지 확보했죠. 또한 서버 안정성이 뛰어나 해킹 리스크를 최소화했고 한국어 지원 품질도 좋아 국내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셀퍼럴을 통해 오십오 퍼센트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같은 거래라도 계좌에 쌓이는 수익은 확실히 달라집니다. 글로벌 삼 위 거래소 OKX. 수수료는 줄이고 안전성은 높이고 혜택까지 챙기세요. 트레이더라면 선택은 단 하나, OKX 플러스 셀퍼럴입니다.